2024년 1월 25일 정명석 목사님의 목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첫 번째는 악한 세상과 자기를 괴롭히고 미워하고 고통을 주는 자들을 마음으로 이겨라. 생각으로 이겨라. 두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 성령 성자와 주 예수님이 내 편이니 희망으로 이겨라. 그들이 가는 길은 사망으로 가는 길이니 잠시 있다 사라진다. 세 번째는 내가 생명길로 가다가 뒤돌아보면 그들이 사망길로 가며 고통받는 것을 본다. 네 번째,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하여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며 사망의 사자들에게 고통을 받으며 결국 지옥으로 간다. 다섯 번째, 악인들의 가는 길은 의인들이 가는 길과 다르니 행위대로 간다. 생명의 길은, 여섯 번째는 생명의 길은 하늘로 올라가는 길이라. 천사들과 주와 같이 간다. 옆에 사망길이 있어 잠시 같이 가나 길이 다르니 악인들은 행위대로 넓은 길로 간다. 일곱 번째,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의인들을 인정하나 악인들의 길은 인정치 않는다. 세상에 사는 일생 동안 악인들도 사랑하셨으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은 연고다. 아홉 번째, 그 행위대로 자기 길이 생겨갑니다. 아홉 번째, 자기 행위대로 육도 먹고 살아가고 영도 그러하다. 열 번째, 의인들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늘 보시고 사랑하시나 멀리 있으면 먼 데로 살게 되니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라. 그리하면 너도 그 행하심을 늘 마음으로 생각해보고 느끼고 보게 된다. 11번째, 하나님은 가까이 사랑하며 사는 자를 보실 때 마치 자기 집 앞에 자기가 좋아하는 나무들과 물과 산과 돌과 잔디 광장이 펼쳐 있는 것과 같아서 그것들을 항상 보고 쓰고 즐기는 것 같이 하신다. 12번째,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한다. 내가 섬기고 사랑하며 찾고 말을 하며 이야기하며 그 보낸 주를 내 삶의 전부를 삼고 살아야 한다. 내가 해야 주도 하나님도 성령도 행하신다. 13번째, 자기가 행하는 대로 되니 그의 뜻대로 행하면 늘 동행하신다. 14번째, 하나님이 최고 원하는 것을 하여야 최고 대해 주신다. 그 보낸 자로 알리라. 그의 말을 듣고 따라 그를 인정하고 시대 허락한 대로 그 보낸 자와 일체되어 행하여라. 내가 잘되고 형통한다.
15번째, 자기가 땅을 사고 집을 짓고 나무도 심고 좋은 정원도 만들고 하나님과 자기를 구원하고 성령과 하나님과 같이 살기 위해 하여라. 그러면 하나님도 성령도 주도 돕고 같이 살며 행한다. 16번째, 전능자 하나님의 이 시대 뜻을 따라 사랑의 대상이 되어 살며 행하여라. 그것이 땅에 사는 자의 최고 육과 영의 영원한 삶이다. 17번째, 땅의 것은 땅으로 끝나지만 영의 것은 영원하고 기한이 없다. 18번째, 좋은 것을 얻으려면 지금 행한다 하여도 기간이 필요하다. 이제 마지막 잠언입니다. 내 소망이 더디 이루게 되면 마음도 상하고 고통도 받지만 이루고 있는 과정이니 하나님이 해주시니 완전하라. 감사하고 영광 돌리며 주와 함께 가는 것이다. 감사합니다.